여러분 안녕하세요. 땅땅이야기입니다. 오늘은 경남 함안군 대산면에 위치하고 있는 주택과 집 앞에 토지 있어서요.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대산면 소재지 인근에 있는 우리 매물은요. 지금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이 관리기가 놓여져 있는 이 땅과 지금 마늘과 각종 채소들이 식재되어 있는 128평의 널찍한 텃밭입니다. 휘어져 있어서 시각적으로도 시원하고요. 집 앞에 길도 있어서 차량 진입 가능합니다. 텃밭이 있어서 좋은 우리 주택 매물입니다. 우리 주택은 대지 82평의 2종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본채와 행랑채 그리고 창고로 되어 있고요. 총 연면적은 19평입니다. 1950년에 본채는 지어졌고 창고와 행랑채는 60년에 지어졌습니다. 슬레이트가 올라가 있고요. 행랑채는 아직도 슬레이트고요. 본채하고 창고는 강철 기와로 리모델링이 됐습니다. 본채 내부 모습 보시겠습니다. 현재는 어르신이 살고 계시지 않고요. 거실이 넓게 자리합니다. 거실을 기준으로 맨 좌측편에 주방이 있습니다. 주방도 상당히 넓고요. 예전에 지어졌던 9평에서 조금씩 더 달아낸 듯한 모습입니다. 상당히 넓죠. 여기 이 정도 넓이였는데 앞으로 많이 달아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일 큰 방입니다. 옆에 벽지는 조금 떨어졌네요. 새로 벽지를 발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입니다. 여기도 장이 들어가고 층고도 높고 50년대 지어지면서 다시 리모델링을 했겠죠. 그리고 이 부분에는 여기 좀 더 달아냈습니다. 그래서 아주 큰 전기 온수기가, 온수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욕실이고요. 그리고 이 안쪽에 세탁실 겸 변기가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온수 보일러인 것 같습니다. 강남 온수 보일러. 상당히 크네요. 외부로 나가는 문이 있습니다. 여기도 외부로 나가는 문이 있고요.
도배장판 한번 하면 깨끗해질 수 있는 내부가 아주 깨끗한 주택입니다. 여기 측면 모습 보고 계시고요. 여기가 행랑채 같은데 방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창고입니다. 창고도 상당히 크죠. 네, 오래됐습니다. 여기 손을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여기가 창고. 여기 안쪽은 아까 보여드렸던 보일러가 있는 곳이고요. 여기가 창고 공간인데 지금 문은 잠겨져 있습니다. 여기도 아마 각종 농기구를 보관하고 있는 듯합니다. 아, 제가 아까 잘못 말했네요. <laughs> 슬레이트는 그대로 있습니다. 앞쪽에 달아낸 부분에 패널로 다 달아냈고 지붕은 슬레이트입니다. 정정합니다. 대장은 있습니다. 그래서 슬레이트는 나중에 철거하면서 다시 강철기와로 올릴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린 경남 함안군 대산면에 텃밭 넓고 주택 깨끗한 창고하고 행랑은 손봐야 되겠지만요. 우리 주택에 대한 문의사항 있으시면요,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저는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